네, 보청기는 어디서 구입하나? 국내 유명 보청기 판매회사 완벽 정리하겠습니다. 어, 정리를 하다 보니까 국내 보청기 시장의 역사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국내 보청기 시장의 개략적인 역사도 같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든 저렇든 국내 보청기의 판매 회사와 제조회사는 틀려요. 국, 어, 전 세계에서 이제 보청기를 만드는 보청기 제조사 브랜드에 대해서는 상단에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링크를 따라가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보청기를 이제 만드는 회사하고 판매하는 회사가 조금 이제 차이가 있는데, 어, 이런 판매하는 회사의 트렌드를 보면은 첫 번째는 국내 토종 브랜드가 좀 몰락을 했습니다. 뭐 이천십 년도 이후에 크게 점유율 차이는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예전에 뭐 팔십 년대, 구십 년대는 거진 국내 토종 브랜드들이 팔십 퍼센트 이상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었던 걸 보면은 지금은 이제 십 퍼센트 이하니까 거진 뭐 아주 점유율이 많이 떨어졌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비인후과 내 보청기 판매량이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예전에 이제 이비인후과에서만 보청기를 판매하는 이런 어떤 프랜차이즈 같은 것도 꽤 있었는데 요즘에 많이 좀 없어진 것 같아요. 이비인후과 내 보청기 판매량이 좀 하락을 했고, 그 다음에 보청기 판매 프랜차이즈도 좀 하락을 했습니다. 보청기를 이제 판매하는 프랜차이즈 같은 여러 그룹이 있는데, 요런 그룹들도 사실 시장 점유율이 조금씩 줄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어, 지금, 어, 보청기 프랜차이즈의 특징을 보면은 예전에는 스-, 스타키라는 회사의 이제 대리점이다. 그러면 똑같이 스타-, 스타키를 달고 있는데, 예전에는 지금 예전에 스타키 대리점에 스타키만 진짜 팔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다른 브랜드도 좀 팝니다. 어, 보청기 이제 판매 회사들이 약간 하이마트 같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게 얘기하면 하이마트, 나쁘게 얘기하면 개판. 근데 이제 뭐 <laughs> 이 개판이란 말은 사실은 농담이고요. 어, 이제 국내에 이제 여러 유수의 유명한 제조사들이 들어오면서 고객분들이 사실, 어, 여러 보청기를 보고 싶어 하세요. 근데 이제 여러 보청기를 보기 위해서 이 센터 저 센터 다닐 수가 없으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많은 보청기 판매회사, 보청기 센터에서 여러 브랜드를 놓고 비교를 해가면서 해드린 게 이제 일반적이고요. 어, 제조사 브랜드는 여전히 강세입니다. 예를 들어 뭐 포낙, 오티콘, 스타키 이런 간판을 달고 있는 회사들은 여전히, 어, 판매회사에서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근래 트렌드는 이제 본인 이름을 걸고 센터를 운영하시는 센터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뒤에서 이거 잠깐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이제 보청기 역사를 잠깐 말씀드리면 그래요. 천구백육십 년도에서 칠십 년도에 이제 육이오 전쟁 끝나고 막 먹고 살기 어려운데 막 귀가 안 들린다고 보청기를 낀다라고 많이 생각을 못했죠. 그래서 일부의 어, 분들을 위해서 이제 뭐 보청기의 역사는 뭐 백 년, 백삼십 년 됐으니까 외국에는 이제 보청기들이 있었겠죠. 그래서 수입업자들이 보청기를 이제 해외에서 수입을 해옵니다. 아유야, 귀를 잘 듣게 해주는 기계도 있다더라. 그래서 이제 얘네들이 뭐 이렇게 매장을 지금처럼 센터를 놓고 이제 판매를 한 게 아니라 주로 이비인후과를 통해서 이제 판매를 하다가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이제 팔십 년대부터 막 수출하고 기술력도 올라가니까는 팔십 년대 돼서 이제 보청기 제조사들이 하나씩 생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팔십 년도 초반과 구십 년대 중반을 아우르던 보청기 삼 대장이 있죠. 뭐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는, 지금 이제 뭐 십 대, 이십 대 분들은 모를 수 있는데, 이제 저처럼 이제 사십 대 아재들은 이제 세기보청기, 대한보청기, 복음보청기 이런 거 얘기하면 이제 다 압니다. 저희 때도 뭐 보청기 하면 역시 세기, 뭐 대한보청기 너무 이제 유명했던 회사들인데, 이 회사들이 사실 유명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때 예를 들어 뭐 티비나 아니면 영화관을 가면 씨에프를 엄청 때려댔습니다. 그 요거 이제 세기보청기 유명한 이제 토끼 아저씨가 나와서 보청기 끼고 어, 나 보청기 껴서 잘 들린다 하는 이제 토끼 아저씨 씨에프. 그다음에 이게 춘향이하고 이몽룡 얘기하는 이제 대한보청기 씨에프 굉장히 재밌어요. 그래서 한번 유튜브에 검색해 보시면은 옛날에 보청기 씨에프들 보시면 굉장히 재밌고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궁금해하시는 씨에프 중에 하나가 이 누나 아름다워라, 얘, 얘 이제 아름다워라 하는 이 누나. 이 누나는 이제, 이제 뚜라미 보청기라는 걸 이제 광고하던 누님이시죠. 예, 뚜라미라는 보청기 광고하는 누님인데 지금 뚜라미 보청기 지금 어디 갔나 찾지를 못하겠어요. 네, 이때가 이제 뚜라미 보청기가 굉장히 유명했고 아직도 찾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 이 누나가 이제 요거를 광고하면서 뚜라미 보청기가 엄청, 어, 점유율을 올렸지요. 정말 유명한 보청기니까 요것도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아름다워라. 이거 한동안 유행어였는데 저희 이제 아재들 사이에서. 하지만 이제 보청기 씨에프의 레전드는 바로 이거, 복음보청기. 이게 제가 알기로 이천 년도 초반에 나온 씨에프로 알고 있는데, 요 보청기 때문에, 요 씨에프 때문에 사실 복음보청기 점유율이 얼-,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요 씨에프를 사실 그 우리나라 케이티에서도 오마주를 했는데요. 대충 이제 씨에프 한번 어떻게 가는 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즘 저 귀가 지금 먹먹한 거 잘 안 들리다. 복음인가 뭐 복음인가 그 보청기를 잘 맞춰준다는데 중요한 얘기를 하는 뭐 그거 사달라는 건 아니다.
이렇게 한번 차고, 예, 자전거 한번 넘어뜨리고, 뭐 약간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일오칠칠 삼사구구.
예, 거진 뭐 이제 레전드죠. 거의 보청기 씨에프의 레전드, 가장 잘 만든 씨에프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복음 보청기의 점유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는데 구십 년대 중반이 되면서 이제 사건이 하나 벌어지죠. 이제 무슨 사건이냐면은 전 세계의 보청기 공룡 지멘스, 그 다음에 스타키가 한국 지사를 설립을 합니다. 직접 한국 지사를 설립을 하면서 이제 국내 이제 보청기 판도가 토종 브랜드가 잡고 있던, 토종 브랜드 삼 대장이 잡고 있던 이제 보청기 시장이 약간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 참고로 이전 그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지멘스가 이제 지멘스 시그니아 보청기로 잠시 이게 브랜드를 운영을 하다가 현재는 지멘스라는 이름을 못 쓰고 시그니아 보청기로 이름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지멘스에서 이제 지반터스라는 회사의 보청기를 이제 판매를 하면서, 보청기 사업부를 판매하면서 현재는 지멘스라는 이름을 못 쓰고 시그니아라는 이름을 쓰고 있고요. 어, 이제 전국에 이제 보청기, 특히 이제 좀 지방에 <laughs> 많은데, 보시면 꼭 지방 가면 독일 보청기들이 하나 있어. 그러면 이제 지멘스가 이제 독일 지멘스니까는 그러면 독일 보청기 지멘스를 파냐? 그건 또 아니에요. 그냥 예전에 이제 어르신들 사이에서 이제 독일 기술력, 독일에 대해서 어떤 인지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그런 인지도를 가지고 그냥 독일 보청기라고 상호를 지은 겁니다. 참고로 국가 이름이나 지명 이름 이런 걸로 어, 상표 등록을 낼 수가 없어요. 예전에는 좀 내준 것 같은데 현재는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독일 보청기는 그냥 뭐 국가명을 이용한 그냥 동네 상호다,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비슷한 놈이 이제 미국 보청기 있죠. 미국 보청기도 이거 특허가 안 됩니다. 상표 등록이 안 되고요. 그냥 스타키라는 어떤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한 그냥 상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타키하고 미국 보청기하고 관련이 전혀 없어요. 그 재밌는 건 뭐냐면 독일 보청기 가시면은 아, 요즘엔 미국이 대세죠. 뭐 아이폰도 미국이고 뭐 이러면서 독일 보청기 가면 미국 보청기를 팔고요. 스타키 이런 걸 팔고, 미국 보청기 가면 아유 역시 보청기는 독일이죠 하면서 또 지멘스를 팔고 뭐 이런 아이러니한 사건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근데 하여튼 독일 보청기, 미국 보청기 이런 거는 전혀 특정 제조 브랜드하고 상관이 없다라는 걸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그 스타키라는 이제 브랜드가 한국 지사가 설립되면서 그 씨이오가 되신 분이 우리 저희 그 심상돈 회장님, 제가 이제 한동안 이제 모시고 계시던 분인데요. 이제 뭐 지금 이제 거의 상돈이 형 이렇죠. 어, 이분 이름 참 좋아요. 이름도 돈이고 어, 영어로도 리차드 심입니다. 리차드 부자죠. 리치. 이름 참 잘 지어야 되는데 이제 이분이 스타키 한국 지사 이제 씨이오가 되시면서 현재 최장수 외국계 씨이오신데요. 이분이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십니다. 어, 이천 년대 초중반이 되면서 이제 국내에 뭐가 터지냐면 아이엠에프가 터지죠. 아이엠에프가 터지면서 이때 이제 실직을 하신 분들이 어떤 일들을 이제 많이 하게 되면 이제 프랜차이즈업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때 이제 우리나라의 프랜차이즈라는 개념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뭐 안경부터 뭐 여러 가지 업종에 다 프랜차이즈가 들어옵니다.
근데 이제 보청기에서도 이제 프랜차이즈가 들어오는데, 보청기 이제 프랜차이즈 삼 대장이 이제 소리샘, 금강, 조은소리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은소리 조금 더 나중에 생겼는데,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요 우리 상돈이 형이 요런 이제 프랜차이즈 브랜드들을 다 인수합병을 합니다. 그러면서 명실공히 국내 일 위 보청기 제조사가 되고요. 어, 현재 한 사 위 정도, 세계에서 사 위 정도 하는 브랜드인 리사운드가 한 이천 년도 초반에 들어오는데, 여기는 이제 이비인후과 병원 쪽하고만 계약을 해가지고 조용히 이제 영업을 합니다. 그래서 리사운드는 도대체 언제 들어왔나요? 하는데, 딴 데는 좀 거창하게 들어왔는데 여기는 좀 조용히 들어왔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천 년대 이제 중후반에 들어가면서 이때는 굉장히 이제 보청기 시장이 좀 조용했는데, 이때 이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제 굿모닝 보청기를 어, 저희 장태정 대표님이라는 분이 설립을 합니다. 저도 사실은 이제 스타키에서 요 굿모닝 보청기, 그러니까 굿모닝 보청기가 나중에 이제 스타키의 인수합병이 되는데, 요 굿모닝 보청기 사업부에서 계속 근무를 했었고요. 어, 이천십이 년도쯤에 이제 인수가, 인수합병이 됩니다. 스타키하고요. 어, 장태정, 예, 이장태정 아니고, 예, 이렇게 생기신 분이신데, 어, 저하고 항상 제가 거의 한 십 년 가까이 모시던 분이시고요. 뭐 보청기 업계에 있어서는 거의 뭐 레전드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이제 키도 이제 레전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아까 심상돈 대표님도 한 요쯤에 이렇게 계세요. 그리고 여기 이제 높이가 한 백육십 뭐 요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청기 업계의 작은 거인하면 요, 요 분, 요 두 분을 저희가 이제 얘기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천십 년도 초반이 되면서 다시 한번 이제 보청기 업계가 좀 시끌시끌해지는데, 왜냐면은 그 지금까지 이제 한국지사를 설립하지 않았던 소노바 그룹, 세계 일 위죠. 세계 일 위 브랜드가 국내 지사를 설립을 안 하다가 갑자기 이천십 년도 초반에 세계 일 위 회사가 설립을 하고 이 위 회사가 설립을 해요. 그 다음에 육 위 회사가 들어옵니다. 이러면서 이제 보청기 시장이 약간 군웅할거 시대 이렇게 진행이 되죠. 사실 이제 와이덱스라는 회사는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우리나라 토종 브랜드인 대한보청기하고 계약을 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소노바의 메인 브랜드인 포낙은 그 복음보청기하고 계약을 하고 있었는데, 이쪽하고 이제 그 독점 계약을 깨고요. 그 이제 한국지사를 이제 설립을 하면서 얘네하고 이제 독점 계약을 깨고 한국지사를 설립을 하면서 이제 전 세계 이제 유수의 브랜드가 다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약간 이제 경쟁이 좀 치열해지는데, 뭐 아까 <laughs> 말씀드린 뭐 독일 보청기, 미국 보청기처럼 또 이제 스위스가 세계 일 위니까 또 갑자기 간판이 판매, 보청기를 판매하는데 간판이 스위스 보청기, 어, 덴마크, 얘도 덴마크고 얘도 덴마크거든요. 그러니까는 아, 덴마크 보청기 뭐 이렇게 또 간판을 다는 데가 많이 생겼고요. 지금 이제 뭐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뭐 스위스 보청기, 덴마크 보청기, 덴마크 보청기가 좀 많더라고요 요즘. 덴마크 보청기 이런 데가 이제 그냥 국가명을 이용해 가지고 어, 상호를 지은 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꼭 덴마크 보청기도 덴마크만 팔지 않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천십 년도 초반에 그 김정현 씨라는 분이 저보다 이제 나이는 어린데, 요때 이제 그 이명박 정권, 김정현이죠. 이명박 정권 때 요때 이제 뭘 많이 했냐면 청년 창업, 그 다음에 사회적 기업 이런 걸 지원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요분이 그때 이제 정부에서 청각 장애인들한테 지원하는 금액이 삼십사만 원이었는데 삼십사만 원짜리 보청기를 이제 만들어 가지고 이분이 약간 사회적 기업으로 굉장히 떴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지사를 설립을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이제 대원제약이라는 제약회사에 팔리면서 좀 사회적 기업이라는 좀 의미는 좀 퇴색이 됐습니다. 어, 나름 이제 국내 기업으로는 괜찮은 회사였는데, 어, 사회적 기업으로 쭉 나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현재는 이제 대원제약의 인수가 돼가지고 전국에 한 열 개에서 열두 개 정도 지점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이때쯤 되면 이제 물어보신 분들이 생겨요. 왜 삼성에서 보청기 안 만들어요? 네, 삼성에서 이천십 년도 이제 중반에 시장 진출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여기 보청기 시장이 지금 요렇게 수치가 적혀 있어서 얼마인지 모르신데 이천십구 년 전망치가 대략 십사조예요. 한 십사조 정도 될 거예요, 시장이. 전 세계 시장이 십사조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의료기기 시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삼성에서 이제 보청기를 이제 만들려고 이제 사람도 뽑고 이제 지원도 만들고 부품도 거의 수입을 했는데, 뭐 아시다시피 지금 전 세계에 있는 육 대 브랜드가 역사가 짧은 데가 육십, 칠십 년입니다. 긴 데는 막 백삼십 년 되는 회사들이라 걔네들이 가지고 있는 보청기 기술력뿐만 아니라 얘네들이 지금까지 깔아놓은 어떤 브랜드 인지도가 너무 강력하지요. 사실은 뭐 삼성에서 그거보다 더 좋은 보청기를 못 만들 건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얼마든지 훨씬 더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는데 어떤 투자 대비, 어, 아웃풋이 좀 안 나온다라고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짠 한다라고만 해놓고 진출은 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때 어? 삼성이 가는데 나도 가야지 하면서 이제 에스케이에서 이제 보청기를 이렇게 하나 만들었는데 거의 이제 망, 예, 그냥 망했죠. 거의 안 팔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내 이제 대기업에서 이제 보청기를 제조하는 데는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이천십 년도 이제 중반이 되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초반에 이제 메이저 브랜드들이 다 들어오니까 어 예전에는 이제 보청기 센터 원장님들이 메이저 브랜드 간판을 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메리트를 느끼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너도 나도 막 보청기 관련 간판들이 이제 너무 너무 많으니까 이제 메리트가 없는 거야. 그래서 아, 우리는 조금 더 유명한 그룹이라면서 이렇게 소, 소규모 전문가 그룹이 이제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 이제 제일 유명한 데가 이제 웨이브 히어링이고요. 저희 예전에 스타키 이사를 지내셨던 이제 송욱 대표님이라는 분이 이제 우기영이죠. 송욱 대표님이 이제 창업을 하신 회사인데 굉장히 전문적으로 전국에 뭐 한 열두 개 정도 지점으로 잘 운영을 하고 있고요. 뭐 여기 말고도 굉장히 이제 많은 전문가 그룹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은 내가 이제 전문가 그룹까지는 좀 하긴 그렇고 내 개인에 대한 브랜드를 좀 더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개인 브랜드를 이제 만들기 시작해요. 뭐 우리 굿모닝보청기 이제 일산이죠. 여기에 계신 분은 이제 박영조보청기라고 해가지고 많이 활동을 하고 계시고, 유튜브에 이제 보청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개슴츠레하게 뜨고 보청기 설명하시는 요분, 요분이 이제 박영조 요분이신데, 혹시나 이제 유튜브에서 보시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보청기 잘하시는 분이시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개인 브랜드를 만드는데, 중요한 건 요런 분들도 사실 아까 제조사의 어떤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요 박영조 원장님도 저와 같이 이제 굿모닝 보청기라는 브랜드에 속해져 있고요. 어, 이렇든 저렇든 어떤 그룹에 속해져 있지 않으면 사실 마케팅이나 이런 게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이제 two track 전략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굿모닝이라는 브랜드로도 광고하고 어떤 개인 브랜드로도 광고를 합니다. 저도 뭐 지금 굿모닝 보청기 화성센터로 있지만 제가 만약에 짠 하면서 약간 이게 부자인 것처럼 돈 있어 보이는 사진 하나 넣고, 그다음에 지니 난청센터 뭐 이렇게 하면 이제 개인 브랜드가 되는 거죠. 뭐 될 것 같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개인 브랜드를 이제 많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좀 점점 많아지는 추세인 것 같고요. 어, 이천십 년도 중반에 이제 보청기 관련, 보청기 업계에 사건이 하나 또 벌어지는데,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갑자기 건강보험공단에서 장애인한테 지-, 보청기를 구입할 때 지원하는 금액을 백삼십사만 원에서 백삼십일만 원으로 네 배를 뻥튀기를 해줍니다. 참 감사하죠. 어, 그전엔 사실 삼십사만 원을 보청기 구입하는데 전혀 의미가 없었는데, 이제 실질적인 금액으로 올려주니까는 기존에 조금 영업력이 좀 있었던 어떤 보청기 어떤 케어 쪽보다는 영업력이 있었던 이런 유톤, 히든, 소리안 이런 보청기들이 이제 전국의 영업망을 깔고 영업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단시간에 굉장히 회사를 많이 키웠는데, 이제 근래 이제 장애인 보장구 관련 정책이 조금 까탈스러워지면서 조금 이제 하향 추세를 타고 있는 듯 하고 보입니다.
이제 근래에 좀 큰 회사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예를 들면 뭐 지금 우리나라 뭐 타다, 뭐 배달의 민족, 뭐 배달의 민족, 그 다음에 뭐 외국은 이제 우버, 뭐 에이엠비, 뭐 이런 것처럼 이제 플랫폼 사업이 이제 어, 전 세계적으로 커지면서 보청기 쪽에서도 이제 플랫폼 사업이 커지기 시작했는데요. 그 중에 가장 이제 유명한 회사가 이제 히어닷컴이라는 회사, 독일 회사인데요. 여기가 이제 시그니아, 시그니아하고 이제 시그니아 인수가 됐죠. 그래서 히어닷컴, 그 구글에서 이제 뭐 보청기를 많이 검색하시다 보면은 히어닷컴 광고가 많이 뜨는데, 지금 시그니아 자회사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시그니아 제품을 주로 이렇게 연결해주는 플랫폼 사업을 하고, 하고 있고요. 이제 전체 브랜드를 이제 연결하는 플랫폼 사업을 하는 국내 회사가 이제 에이케이 히어링하고 이제 비비 히어링이라는 두 군데가 있는데, 여기는 약간 지금 거진 의미가 좀 퇴색되고 있고, 그 에이케이 히어링이라는 데가 아까 말씀드린 요 웨이브히어링, 소웅 대표님이 만드신 웨이브 히어링하고 지금 이제 연계해가지고 이제 국내에서 이제 플랫폼 사업을 좀 활성화시키려고 진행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좀 얘기가 길었는데요. 이렇든 저렇든 여러분이 보청기를 구입을 하는 데 있어서 일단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는 건 아무래도 제조사예요. 이런 식의 이제 제조사 간판을 달고 있는 데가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고요. 이 제조사가 이렇든 저렇든 한 개 회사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 회사를 갖고 있습니다. 어, 보청기 브랜드도 여러 개가 있고 판매 브랜드도 가지고 있는데, 이렇든 저렇든 제조사 그룹까지가 이제 보청기 시장의 대다, 대다수 이제 판매 회사들 점유를 가지고 있고요. 이제 소노바는 이제 포낙 유니트론, 디만트는 오티콘 버나폰, 그다음에 이제 벨톤이라는 브랜드가 이제 근래 많이 크고 있고요. 스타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의 어, 프랜차이즈, 어, 보청기 프랜차이즈를 많이 인수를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보청기 삼 대장 중에 하나인 토종 보청기 삼 대장 중에 하나인 복음보청기, 소리샘, 조은소리, 금강, 그리고 제가 속해 있는 굿모닝보청기가 다 스타키가 인수한 회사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이제 굳건히 지키고 있고요. 시그니아는 이제 지멘스에서 근래 이제 시그니아로 간판을 갈고 있고요. 렉스톤이라는 브랜드로도 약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제조사 그룹이 아니라, 아, 우리는 뭔가 틀리게 좀 운영을 하고 싶다는 데들이 이제 개별 그룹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어, 나는 이제 뭐 그룹은 싫다 그런 분들이 이제 개인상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토종회사, 세계보청기 대, 대한보청기 두 회사가 아직 좀, 어, 치열하게 토종회사의 좀 자존심을 지키고 있고요. 어, 현재 이제 플랫폼 회사가 한두 개씩 생기고 있고요. 국내 보청기 제조회사가 한 육십오 개 정도 됩니다. 그 중에 이제 제조와 판매를 병행하는 회사들이 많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딜라이트보청기, 나라보청기, 어, 부산 쪽에는 가나안보청기가 굉장히 강하고요. 이제 청주 쪽에 있는 회르만보청기, 이런 회사들이 이제 중소보청기 제조도 하면서 판매를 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국내 보청기 판매 브랜드에 대해서 자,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해보면은 제조 브랜드 육십오 개인데 다 생략했어요. 너무 많아요. 이거 다 생략했고, 사실 판매하는 브랜드가 너무 많습니다. 근데 사실은 판매하는 브랜드가 좋은 브랜드라고 해서 그 브랜드를, 그 브랜드로 간판을 걸고 보청기를 판매하는 원장님이 꼭 좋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저희 굿모닝 보청기가 전국 일 위, 국내 일 위 백이십 개 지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 백이십 개 지점 원장님들이 전부 다 아주 잘 상담하지는 않습니다. 개중에는 굉장히 유-, 유명한 분들도 있고 유명하지 않은 분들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러한 판매 브랜드에 대해서 지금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판매 브랜드를 너무 강하게 보지 마시고 꼭 센터에 방문하셔서 이 본인을 이제 보청기 상담하시는 원장님의 어떤 경력이나 이력, 어, 상담 이런 거를 보고 꼭 선택을 하시기 바라고요. 중요한 건 판매 브랜드는 중요하지 않지만은 보청기의 브랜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이 여섯 개의 제조사 그룹, 그러니까는 딱, 어, 죄송합니다. 아까 이 여섯 개 그룹과 이제 여기 있는 이제 브랜드, 요런 브랜드들이 아닌 좀 뭔가 이상한 듣도 보도 못한 제품을 판다 하는 데는 사실 배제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뭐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요 여섯 개의 빅 파이브, 빅 식스 회사들이 전 세계 보청기 시장의 거의 구십오 퍼센트, 뭐 보는 시선에 따라서는 구십구 퍼센트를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를 끼지 않고서는 사실 웬만한 좋은 브랜드, 좋은 제품이 나오기가 어려워요. 현재 보청기 시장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메인 제조사 제품을 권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제 보-, 좀 내가 보청기를 구매할 때 좀 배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보청기를 사시는데 좀 구형 제품을 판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센터마다 약간 틀린데, 어, 약간 좀 예전 제품들을 판매하시는 센터들이 있습니다. 그럼 내가 이게 예전 제품인지 예전 제품이 아닌지 어떻게 확인하느냐? 제품명을 인터넷에 쳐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 뭐 스타키에서 나오는 리비오 제품이다 그러면 스타키 리비오 치면은 이게 뭐 언제 출시된 거냐 라고 그냥 나옵니다.
그래서 그냥 인터넷에서 간단하게만 적어 보셔도 이 브랜드가 언제 나온 건지 알 수 있기 때문에 꼭 보청기 구입하시기, 결정하시기 전에 보청기 언제 나온 건지 꼭 확인하시고 최신에 나온 보청기를 구입을 하세요. 뭐 아까 말씀드린 그 스타키 리비오 뭐 충전형이라고 할게요. 충전형 보시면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일 날 리뷰 워크샵을 했다는 얘기는 올해 십일월 달에 보청기가 나왔다는 얘기죠. 굉장히 최근에 나온 보청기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좀 뭐 조금 더 자료를 찾아보시면은 내용을 보실 수 있겠지만은 이러든 저렇든 구형 제품을 판매하는 회사는 또 배제를 하시는 게 좋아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릴 건 지금 보청기 관련해가지고 국내 이제 학과가 전문 학과가 생기고 석박사분들이 지금 많이 배출이 됐습니다. 이제 거진 이제 역사가 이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국내에서 이제 석박사를 따서 센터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국내에서 이제 청각학을 배우시고 해외 유학을 갔다가 국내에서 뭐 교수직을, 교수, 교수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대다수 센터들이 어느 정도의 경력과 자격을 가지고 판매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막 너무 좋은 센터를 찾으려고 하시기보다는 그냥 우리 집 근처에 있는 두세 개 센터를 가 보셔서 어, 경력과 대략적인 경력과 이런 것만 따져 보시고 뭐 제품만 너무 이상한 걸 주지 않는다 하면은 그냥 그 원장님을 선택하셔서 상담하시는 게 어, 보청기 판매 브랜드를 선택하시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얘기가 약간 길었는데요. 이 정도를 보시면 국내에 있는 보청기 판매 브랜드에 대해서는 거진 이해가 되셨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더욱더 도움이 되는 컨-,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